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코로나 관련 소식으로 전주 MBC 뉴스데스크를 시작하겠습니다. 어제 하루 전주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역대 일일 최다인 칠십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이 가운데 소규모 집단 감염이 어린이집과 초등학교에서 발생을 해서 더욱 안타까운 상황인데요. 뿐만 아니라 병상 가동률도 이틀 연속 팔십 퍼센트를 넘었다고 합니다. 이경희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.
전주의 한 어린이집. 이곳에서 코로나십구 환자가 발생해 현재 원아 열세 명과 교사 세 명, 가족 네 명이 확진됐습니다. 전주의 한 초등학교에선 열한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는 등 전주에서만 어제 하루 칠십삼 명의 환자가 쏟아졌습니다. 지난 칠 일과 구 일 정점을 찍은 전주 확진자는 최근 삼, 사십 명대의 확진자를 보였는데 갑자기 두 배 수준으로 급증했습니다. 그중 삼십오 점 육 퍼센트가 십 대와 십 대 미만입니다.
수도권 유행 상황과 근접하고 있으며 수도권을 제외하고 인구 대비 발생률이 가장 높은 지역 중의 하나로 전주시가 거론되고 있습니다.
전라북도 전체 확진자 역시 사흘 만에 다시 세 자릿수의 확진자를 기록했습니다. 역대 두 번째 일일 확진자 수인데 학교, 요양시설, 교회, 소규모 모임 등 일상적 만남에서 확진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는 세 명이 추가 확인돼 현재까지 코로나십구 확진자 중 스물일곱 명에서 변이가 확인되고 네 명은 추가로 분석 중입니다.
정상적으로는 오 일 후에 확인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수칙을 준수하시면서 이동 만남을 억제해 주셔야 되는 게.
한편 전주시는 도서관, 문화의 집, 체육시설 등 공공시설의 운영을 중지하고 시가 주관하는 대면 행사는 취소하기로 했습니다. MBC 뉴스 이경희입니다.